오, 10년째.
잠깐만. 핸드폰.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잘 찾아봐.
잠깐 이거 좀. 이것도 좀 들고 있어줘. 다영아, 우리 결혼하자.
아.
나랑 결혼해줄래?
10년 연애 끝에 저희 드디어 결혼해요. 그렇게 결혼을 약속하고 몇 개월 뒤 남친은 오랜 꿈을 위해 회사를 그만두고 스타트업에 뛰어들었어요. 처음엔 이 문제로 다툼이 좀 있었죠. 아니, 프로포즈까지 다 해놓고 결혼을 미루자니.
투자하겠다는 사람이 나타났는데 더 미룰 이유가 없잖아, 다영아. 지금 놓치면 이것보다 더 좋은 기회가 나타난다는 보장이 없어서 그래.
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왜 하필 지금이냐고. 우리 결혼은.
진짜 조금도 우리 결혼에 지장 안 가도록 할게. 그러니까 나 한 번만 믿어주라, 응? 10년 동안 나 한 번도 실망시킨 적 없잖아.
남친의 간곡한 부탁에 저는 결국 남친에게 져주기로 했어요. 그로부터 얼마 뒤 저희의 데이트는 180도 달라졌어요.
아, 이제 바빠지.
이제 스타트업이라서 일해야 돼.
아, 그만 좀 일해. 나 심심해.
잠깐만, 잠깐만.
스타트업이 대부분 그렇듯 남친은 낮이고 밤이고
네네.
매일 일에 모든 시간을 바쳤죠.
아, 어떻게 그래요, 그거를. 아니, 어떻게.
오빠!
아, 좀.
저와 사귀는 건지 일과 사귀는 건지 모를 정도였다니까요. 그 중에서도 제일 짜증나는 건
지금 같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아, 예, 한 차장님. 아, 네네네.
그놈의 거래처 전화였어요.
네네. 아, 그럼 언제쯤? 네. 이번 주 토요일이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그때 샘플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또 한 차장이야? 토요일날 미팅하재? 나랑 연극 보러 가기로 한 건?
아, 맞다.
오빠, 한 차장이랑 사겨?
뭐? 아, 무슨 소리야.
아니, 사귀는 사이라도 그렇겐 통화 못하겠다. 무슨 아저씨가 그렇게 밤낮이 없어? 아, 결혼 안 했대?
어.
여자 좀 만나라 그래. 맨날 그렇게 일만 하니까 장가를 못 가지, 장가를. 마음 같아선 데이트고 뭐고 다 때려치우고 싶지만 오빠 내리자. 또 이런 모습을 보면 차마 뭐라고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한동안 일에 치여 살던 남친은 결국 제게 폭탄을 던졌어요. 결혼을 미루자니?
지금 사무실 사정이 좀 그래, 다영아. 한 1년만, 아니 반년만이라도.
아니, 그럼 우리 티켓 예매해 놓은 건? 아니. 그럼 부모님한테 뭐라 말씀드릴 건데?
무리한 얘긴 거 아는데 내가 지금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
우리 결혼보다 그렇게 일이 더 중요해? 아니, 뭐 나 혼자만 결혼에 목맨 사람 같아.
지금 회사 자금이 거의 바닥이야. 새 건수를 따내야 추가로 투자를 받을 수 있는데 지금 저쪽에선 자꾸 간만 보고 있단 말이야. 다들 목숨 걸고 매달리고 있는데 어떻게 나만 결혼 준비한다고 빠질 수 있겠어. 직원들 월급도 대출받아서 겨우 주고 있는 거 알면서. 내가 왜 이렇게까지 일하고 있는데, 다영아. 어? 하루라도 빨리 자리 잡아서 너 편하게 살게 해주려고 하는 거잖아. 좀 이해해주면 안 될까?
행복한 결혼을 위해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는 남친의 간절한 부탁. 그리고 전
정말 딴 남자한테 가는 거잖아.
한 번 더 남친을 믿어보기로 했어요. 오빠.
아, 뭔가
야, 아니 너무 착하다.
아, 뭐야. 잠깐만, 이거 김숙 누나의, 숙이 누나의 말과 아예 반대의 상황이 지금 올 것 같은데 왠지.
잘 먹겠습니다. 다영아, 여기 말도 없이 웬일이야?
오늘 철회한다길래 이것 좀 가지고 왔는데. 그런데 먼저 와 있는 손님이 있더라고요.
어떡해.
아, 또 왜 앉아?
뻘쭘하겠다.
주고 나가.
그래 그냥 가야지.
차장님, 차장님. 제 여자친구예요. 제 여자친구예요.
살짝 놀랐어요.
안녕하세요.
그토록 남친을 괴롭혔던 한 차장이 꼰대 아저씨가 아니라 또래 여자였다니. 한 차장이랑 사겨?
뭐? 아니, 무슨 소리야.
무슨 아저씨가 그렇게 밤낮이 없어? 아, 결혼 안 했대?
어.
남친이 그동안 왜 말을 안 했지? 아니, 했는데 깜빡했나? 싶었죠.
대표님 여자친구분 완전 미인이시죠?
네, 뭐.
어머, 아, 저 일부러 저러는 거야? 왜 그래?
아니에요. 차장님이 훨씬 미인이세요.
그치, 미인이시지.
두 분 10년 사귀셨다고 하지 않았어요? 하, 대단하시다. 언제 결혼하실 거예요?
저희 아마 올해 정도?
에이. 요즘 뭐 오래 사귀었다고 다 결혼하는 거 아니지 않아요?
불쑥 끼어드는 한 차장의 멘트. 순간 저 들으라는 소린가? 싶은데 그 다음 말이 더 가관이었어요.
아니 뭐 결혼은 식장까지 가봐야 한단 말 있잖아요.
<laughs> 네, 뭐 그런 말이 있기도 하고 그렇죠.
오래 사귀면 뭐 그런 거 있겠지. 정 때문에 사귀고 그런 거. 정 때문에 사귀고 그런 거.
아니, 그 내가 앉지 말라 그랬잖아. 저기 앉을 이유가 없다니까.
아. <clears throat> 목도 좀 마르네.
아, 물이요?
제 기분도 모르고 눈치 없이 열심히 한 차장의 비위를 맞추는 남친.
고마워요.
아, 근데 아무리 투자받아도 저렇게까지 막.
투자자 겸 VIP 거래처라고 하니 어쩔 수 없다 넘어갈 순 있는데 한 차장의 순간순간 눈빛과 말투의 묘한 느낌은
근데 요즘 좀 마른 것 같아. 많이 먹어요. 응?
자꾸 쎄한 촉이 드는 게 넘겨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촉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한 차장 인간적으로 대표님한테 너무 들이대는 거 아니에요?
정확히 맞아 떨어졌죠.
저 때 여친 있는데도 눈 하나 깜빡 안 하는 거 봐요.
대표 여자친구 이러다 위험한 거 아니에요? 한 차장 거래처 사장 딸이라면서요. 맘만 먹으면은 꼬시지 않겠어요?
아, 그러고 보니 예전에 유부남 꼬셔서 이혼시킨 적도 있다더라고요.
정말요?
충격적인 직원들의 뒷담. 직원들의 말이 사실인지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남친의 반응도요.
이따 미팅 때 봐요.
아, 감사합니다.
하트? 하트?
어때요? 나 하와이 갔을 때 사진.
하와이 좋으셨겠어요.
키니? 와, 이 미친년이 끼를 아주 제대로 부리셨구만. 그때 한 차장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그리고 전
여보세요? 경수 씨.
저 경수 씨 여자친구인데요. 이 밤에 어쩐 일이세요?
경수 씨 지금 뭐해요? 좀 바꿔줄래요?
한 차장님, 지금 잠깐 저 좀 보실까요? 초강수를 두기로 했죠.
최악이다. 술까지 마셨어?
간단하게 말할게요. 저희 오빠 밤중에 그만 좀 불러내세요.
싫은데요?
<laughs> 기가 막혀. 차장님, 저희 결혼할 사이예요. 10년을 만났다고요.
그래서 10년이 뭐?
네?
그냥 이쯤에서 그만하지.
너 뭐야?
시간을 볼모로 남자 발목 잡고 그러는 거 되게 없어 보이는데.
지금 말씀이 너무 지나치신 거 아니에요?
다영 씨. 다영 씨 나 못 이겨. 어릴 때 친구가 학교에 예쁜 인형을 가지고 와서 자랑을 하는 거야. 아빠가 영국 출장 가서 사다 준 거라고. 내가 너무 갖고 싶어서 아빠한테 졸랐다? 근데 똑같은 건 못 구한대. 걔 얼굴을 본따 만들어서 딱 하나뿐이라는 거지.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게? 친구 인형 머리를 잘라버렸어. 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갖고 싶은 거 못 가져본 적이 없어요. 내가 못 갖는 건 남도 못 갖거든. 장난감도 남자도. 이제 사업 시작한 남자 자리 잡을 때까지 얼마나 기다려줄 수 있을 것 같아? 집에 돈 좀 있어요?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난 할 수 있어요. 기다리지 않고 경수 씨 자리 잡게 해줄 수 있어. 그러니까 경수 씨한테 누가 질척대는 사람인지 잘 생각해봐요.
대놓고 남친을 뺏겠다고 선전포고한 한 차장. 그리고 그날 이후
한 차장을 왜 만나, 왜?
한밤중에 자꾸 오빠를 불러내는데 그럼 여자친구인 내가 그냥 가만히 있을까? 도대체 나한테 왜 화를 내는데?
걔가 어쩌건 내가 알아서 대처하고 있는데 왜 나서서 일을 크게 만드냐고. 날 그렇게 못 믿어? 이제 어떡할 거야? 석 달간 준비했던 프로젝트가 다 날아가게 생겼잖아. 아, 진짜.
오빠! 한 차장이 얘기를 했는지 남친은 제게 불같이 화를 내는 거예요. 남친을 지키겠다고 나선 게 그렇게 경솔한 행동이었을까요? 그렇게 한바탕 싸우고 며칠 뒤.
또 전화 받고 있어.
아, 지금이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네. 그럼 지금 나갈게요. 네.
누구야 이 시간에.
안 자고 있었어? 더 자. 나 잠깐 나갔다 올게.
이 새벽에 어딜 나가?
금방 갔다 올게. 더 자고 있어.
한 차장이지? 오빠! 야!
근데 저런 상황이면 결혼해도 계속 불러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사업 방식이 틀려 먹었다니까.
그날 남친은 아침까지 돌아오지 않았어요.
띠리리. 건널 수 없는 강을 <laughs> 건넜네요.
대체 얼마나 어? 무슨 벗고 자...
입술 자국.
야, 저거 일부러 찍은 거 아닙니까?
순간 피가 차갑게 식는 것만 같았어요. 이게 뭐야? 할 말 있어?
미안해.
미안? 지금 이게 미안으로 끝낼 일이야? 그래? 입이 있으면 무슨 변명이라도 해봐.
변명할 거 없어.
뭐?
다영아,
순간 불길한 예감이 들었어요.
나
남친의 말을 어서 막아야 할 것 같은 예감이요.
놔주라. 놔주라.
방금 뭐라 그랬어? 지금 뭐 하는 거야? 방금 내가 뭐라 그랬냐고 묻잖아, 내가!
진짜 정말 정말 말도 안 되는 부탁인 거 아는데 우리 아주 잠깐만 헤어진 걸로 하자. 한 차장이 큰 거래건을 끌고 왔는데 그것만 잘 되면 우리 다시 합치는 걸로. 우리 다시 합치는 걸로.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말이 안 되는 거 알아.
근데
안 되는데 해야 될 것 같아. 한 차장이 거래 끊고 투자금 회수하겠대. 여기서 그만두게 되면 그동안 쏟아부었던 시간, 돈, 노력 다 물거품 되는 거야, 다영아. 우리 결혼까지도. 너한테 용서받을 수 없는 말인 거 아는데 나 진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살려주라, 제발. 진짜 다영아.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줘. 이 투자건만 제대로 잘 해결되면은 다시 돌아올게, 너한테.
오빠.
다영아, 내가 진짜 내 모든 걸 걸고 약속할게. 1년 아니다. 3개월만이라도 우리 회사에다가 헤어진 걸로 하면 안 될까?
안 돼. <laughs> 싫어.
제발 타영아.
꿈을 위해 잠시 동안 다른 여자에게 보내달라는 남자친구. 말도 안 되는 부탁인 걸 아는데 판단이 서질 않아요. 우리가 만난 10년의 시간. 행복했던 순간들이 자꾸 절 붙잡습니다. 다시 돌아오겠다는 남친을 보내줘야 할까요? 그럼 저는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요?
KBS 조이.